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Flying, get on board. We're sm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Fly forever if you keep it tight. Love the world, but keep the sky on your mind. Flying, get on board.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예, 삼각지에 있는 예, 열린 화랑에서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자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부자로 살고 싶으시죠? 지금 현재 부자인가요? 최고급 아파트에 최고급 자가용, 그리고 폭신폭신한 침대에서 행복한 꿈을 꾸고 사시는지 모르겠지만, 최근 펜싱 선수 남현희 선수가 삼억짜리 벤틀리라는 차를 받고 홀까닥 넘어간 사건이 있었죠. 글쎄, 모든 여자들이 그런 비싼 차를 받고 안 넘어갈 여자가 몇 명 있을까요? 네, 불쌍하지만 저는 그런 고급 자동차를 선물을 못했습니다. 벤틀리가 삼억이라는데 난 벤틀리라는 거는 정확히 뭐 모르겠어요. 뭐, 뭐 현대포 <laughs> 또 뭐 이런 그 우리 그 저 기아니 뭐 이런 그 국산 자동차는 알지만 벤틀리라는 건 잘 모르겠어요. 벤츠는 많이 봤는데 벤틀리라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그 다음에 하룻밤에 천육백만 원 되는 시그니엘이라는 곳에서 잠을 잤다는데, 거기서 자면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좋은 꿈을 꾸고 얼마나 신나는지, 여자들은 그런 데서 자면 그냥 뿅 넘어갑니까?
글쎄요, 뭐 동서양을 막론하고 여자들은 에, 신데렐라가 되는 게 꿈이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남자들은 에, 자기 운명 자기가 이제 결정짓는 게 많고, 또 더러는 이 대릴사위를 들어가 가지고 훌륭한 처갓집 덕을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구십 퍼센트의 여자들은 시집을 잘 가가지고 남편을 잘 만나서 행복한 평생을 보내는 게 소원일 겁니다. 오늘 부자 얘기는요, 요즘 얘기가 아니라 그 옛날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부자 얘기를, 두 부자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여러 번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제가 충주시 주덕읍이라는 작은 동네, 당시는 이제 중원군 주덕면이라는 곳에서 살았, 자랐습니다. 그때 초등학교 때 그 온 면에 자가용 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딱 한 명 자가용이 아니라 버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우리 동네 살았어요. 방앗간 거리라고 그래가지고 한 열 가구도 안 되는 그런 작은 마을인데, 거기에 방앗간을 하시는 분이 이 선생네 봉순이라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버스가 두 대가 있어요, 무려. 그래가지고 청주에서 어, 주덕으로 왔다가 다시 노은면까지 들어가는 그런 그 친선 버스라는 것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상당히 부자죠. 그 당시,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에, 버스가 두 대 있었으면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을까를 알 수 있겠죠. 사람들이 원래 서울에서 살다가, 어, 거기에서 방앗간도 하고 버스도 하고 그러려고 이제 사업을 하면서 했었는데, 그 사람들은 당시 가난했던 우리 집에 얼마나 반갑고 좋은 사람이었는지 몰라요. 어, 뭐 그 당시 같이 살았던 이 연배를 가지신 분들은 알겠지만, 꽁보리밥에 점심을 싸가지 못해서 학교에서 주는 미국에서 제공한 우유가루나 아니면 옥수수가루, 어, 먹고 점심을 때웠던 그런 아주 가난한 시절이었습니다. 국민소득이 칠십 불, 백 불도 안 됐던 시절이에요. 그 당시 일 년에 몇 번씩 그 집에서는 떡을 만들어 가지고, 떡이라고 하면은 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떡이 아니에요. 당시는 예, 일 년에 한두 번 먹을까 말까 하는 게 떡이었습니다. 명절 때나 이 간신히 떡 한 두어 대 내지는 뭐 많으면 한 마를 해가지고 이 추석이나 설 때 명절을 지내는 그런 아주 고귀한 고급 음식 중에 하나가 떡입니다. 우리는 더더군다나 가난해가지고 떡도 그렇게 자주 못해 먹었어요. 뭐 설 때도 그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그냥 한 두 대, 쌀 두 대를 담갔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담갔다는 뭐냐면 쌀을 불려가지고, 어, 떡가루를 만들어서 거기다 이제 송편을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시루떡을 만드는 그런 게, 예, 떡 담가, 쌀 담갔다. 이제 우리 어머니가 그런 게 이제 떡을 시작했다 소리거든요. 그러면 그날 엄청 신나요.
그런데 그날 말고도 평소에 한두 달에 한 번씩 떡을 만들어 가지고 온 마을에 떡을 돌려요. 그러면 온 동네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은 거야. 왜냐? 그 집에서 방앗간을 하니까 쌀이 많을 거 아니겠어요? 뭐 물론 예, 다른 사람 쌀을 찧어주는 그런 그 방앗간이긴 하지만 시루떡에다가 김이 모락모락 많은 그 팥을 얹어가지고 그 접시에다 담아가지고 우리 집에 가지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그냥. 그리고 가끔 가다가는 뭐 저 다른 떡도 해가지고 가져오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참 고마웠는데 또 그 집이 이제 그 친선 버스가 노원에서 청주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청주를 갔다 올 때 청주에 있는 도자기 공장에서 그 도자기가 뭐 당시 시골에는요, 점심시간에 논에서 밭을 매거나 벼를 이렇게 벨 때 인부들에게 바가지에다가 점심을 줬어요. 바가지, <laughs> 요즘에 젊은이들은 그거 뭐 느낌도 뭐 안 오겠지만 박 있잖아요. 박. 박을 반 잘라가지고 그 가운데 파가지고 바가지에다가 국수도 주고 점심도 밥을 비벼서 먹고 이랬거든요. 그릇이 모자라서. 물론 이 바가지가 가볍고 그래서 들에 가져나가기도 좋지만 그렇듯이 그릇이 모자르던 시절이었어요. 집집마다 뭐 사발이나 놋그릇 좀 있고 그렇긴 한데 청주에는 그 도자기 공장이 있었는데 그 약간 파트난 거 있잖아요. 그 만들다가 조금씩 뭐 삐뚤어진 거 그런 건 거의 예, 도자기 공장에서 버리는 예, 형식인데 그걸 잔뜩 주워다가 동네 사람들한테 무료로 나눠줘요. 그러면은 찌그러진 것도 좋고 약간 기스가 난 것도 좋고 시골 사람들은 그 그릇이 얼마나 이쁜 그릇인데 대환영이죠. 무료로 갖다 나눠주니까. 그래서 그분들은 에, 자기의 부를 나눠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지금 생각해봐도 어, 우리는 그 집에서 혜택을 많이 받았어요. 더군다나 너무나 가난했는데 밀가루를 에, 만들려면 밀을, 지금은 이제 한국의 밀도 농사도 많이 안 하지만 밀기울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밀 껍데기죠. 밀 껍데기인데 거기에 밀이 조금씩 붙어 있어요. 거기에도 우리가 밀가루를 살짝 섞어서 사카린을 넣어가지고 쪄가지고 빵처럼 쪄가지고 점심 대신 먹었습니다. 방앗간에서 나오는 거죠. 그렇듯이 온 동네에 가난을 아, 참, 이, 짊어지고 사는, 예, 가난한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고 나눠주고 또 정도 주고 그러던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입던 옷 있잖아요. 옷, 그 꼬마들, 손주들 옷도 그냥 버리지 않고 깨끗이 빨아가지고 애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 집에 이 애기 입히라고 옷을 나눠주던, 참 생각하면 그 은혜로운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집에서.
그런 그 봉순네 집이 참 지금도 생각하면 지금 어디 사는지 모르지만 봉순이가 나보다 몇 살 어렸고 그, 그 밑에 이제 미순이가 있었는데 걔들이 그립습니다. 지금은 할머니가 다 됐겠지만. 또 한 부자 이야기는 방죽안이라고 있었습니다. 뭐 지금은 거기가 제내리라고 돼 있어요. 방죽안. 그러니까 그 주덕읍에는요, 그 한 가운데 커다란 그 개울이 하나 흘렀습니다. 그, 그 방죽, 그리고 뚝방 안쪽에 사는 부자 동네가 있었어요. 이신의 집 동네라고 그래가지고, 어, 조선시대 때 그 이성계하고 뭐 사이가 안 좋아서 온 동네 사람들이 그 내려와가지고 살던 그 이신의 마을인데 전부 다 부자들의 동네예요. 그 부자 동네 한 사람은 부자 동네에서도 또 부자예요. 왜냐? 한약방을 했던 분인데 그 주덕 들판에 그 사람 논과 밭이 끝이 안 보일 정도로 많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송아지, 소를 키워가지고 어, 새끼가 하나 낳잖아요. 암소를 키워서. 그럼 새끼를 자기들이 갖고 암소는 그 주인한테 돌려주는 그런 제도가 있었어요. 소를 그냥 무료로 뭐라고 그럴까, 키워주세요라는 의미인데 소를 이제 부리, 부려먹기도 하죠. 그래서 논도 갈고 밭도 갈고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암소가 새끼를 낳잖아요. 그러면 새끼 송아지는 자기가 갖고 큰 송아지는 또 이제 주인한테 돌려주는 그런 역할을 했었고, 또 그런 그 소가 칠십 마리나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이 돈이 있는 사람이면 소가 칠십 마리나 되겠어요. 한 마리도 없는 상태인데. 그래가지고 또 그 소작농이라고 그러잖아요. 논, 논과 밭을 빌려주고 일 년에 소출 나오는 거에 몇 퍼센트를 가령 열 가마니가 나왔으면은 두 가마니나 세 가마니는 그 기른 사람이, 이 농사를 지은 사람이 갖고 나머지 일곱 가마는 주인한테 돌려주는 그런, 아니면 그 반대 역할을 했던가 그랬을 거예요. 근데 약도 한약을 지어가지고 그 아픈 사람들, 옛날에 시골에 그 뭐, 어, 우리 동네 그 면사무소에 의사가 딱 한 군데, 의원이 하나 있었어요. 이수득 의원이라고 저는 잊지도 않습니다. 삼거리 그 뒷골목에 그 제가 다쳤을 때도 한번 가서 치료를 받은 적이 있는데 병원이 딱 한 군데 있어요. 그런데 거기는 그 사람들이 살던 동네는 한 삼, 사 킬로미터가 떨어진 곳이에요. 그래서 그 한의원이 겸 한약방을 했었기 때문에 돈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아픈 사람들이 뭐 양약을 지어서 어 양약으로 치료를 하는 것도 좋지만 옛날엔 그 당시만 해도 한의원을 해서 많이 침도 맞고 뭐 뜸도 치고 이래가지고 이 또 첩약도 먹고 그래가지고 많은 예, 치료를 한약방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돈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서울에 올라와가, 제가 중학교를 서울에서 나왔는데, 이 서울에 올라와서 소식을 들은 바로는 그 사람들이 죽었다고 얘기 나왔어요. 그, 그 양호라는 사람인데, 주인이. 그 양호라는 사람이 이 누구한테 이렇게 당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한약 약을, 자기 엄마 약을 지어서, 어, 그 약값을 가을에 농사가 끝나면 갚겠습니다 했는데, 주인이, 그 약 의원 주인이, 그 양호라는 사람이 한의사가 돈을 하도 달라고 그래서 돈을 못 주니까 그 땅 소출, 그러니까 소작농이었잖아요. 소, 그 땅을 회수를 했답니다. 그 다음에 기르던 소까지 회수를 했대요. 그래서 분해가지고 그 사람을, 예, 죽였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렇게 부자가 조금 뭐 약값을 좀 늦게 받으면 어때? 어? 다음 농사 질 때 그 이듬해 받으면 되지. 목숨이 얼마나 소중한데 자기가 치료를 베, 베풀었으면은 기다렸다가 더 있다가 받을 수도 있지. 농사가 안 돼서 가뭄이 들어서 그거를 갚지 못하고 뭐 얼마나 되는데 그걸 못 갚을 정도라면 얼마나 가난했겠어요. 그래서, 어, 나중에 죽었다는 소리 듣고, 아, 참 우리 봉순이 아버지하고 어, 비교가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일 년에 몇 번씩 떡을 온 동네 나눠주는 사람, 또 자기 차로 버스로 그 청주에서 헌옷까지 내지는, 예, 헌 그릇, 잘못된 그릇이긴 하죠. 그래서 사가지고 동네 사람들한테, 예, 나누어주는, 베풀어주는 그런 부자가 있는가 하면은 자기 소작농에게, 예, 엄마 치료 약값을 안 냈다고 소작농을 걷어들이고 또 소를 키웠던 소를 도로 뺏어가는 그런 못된 부자가 어디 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하늘나라로 갔다는 소식을 듣고, 아, 참 살다가 나는 그런 인생을 살지 말아야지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부자의 종류도 여러 가지예요. 뭐 경주의 최부자, 삼 대 최부자는 뭐 나라를 위해서 결국은 그렇게 베풀었다고 그러잖아요. 또 뭐 마을 사람들의 저기 뭐야 그 불 때는 연기가 안 나는, 연기가 안 나는 거는 쌀을, 쌀이 없어서 밥을 못 한다는 얘기잖아요. 연기가 안 나는 집이 있으면 반드시 쌀을 갖다 주라는 얘기도 있었고, 그 경주 최부자가 부자의 기본이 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 반면에 요즘에 그 뭐 무슨 칵칵 하는 그 회사는 문어발식으로다가 예, 택시기사들의 소개비도 지나치게 뺏어 먹고 그냥 온 동네 골목 상권을 다 후려쳐 가지고 자기가 부자가 됐다는, 예, 그런 그 부자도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떤 부자는요, 자기 동네에, 에, 몇 가구 되는데 일억씩 나눠줬다는 부자가 있잖아요. 그렇죠? 난 그 사람 참 존경해. 그 사람도 제, 저 건설회사 재벌인데 자기 중고등학교 동창들까지 일억씩 나눠줬다는 소리가 신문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나눠줄 게 없어 아직까지는. 그래서 내가 부자가 된다면, 내가 로또가 된다면, 글쎄 길에서 박스 줍는 할머니한테 도시락을 하나씩 사서 드리고 싶은 생각도 들고, 내가 어떻게 베풀어야지만 아름다운 인생을 될까, 나같이 작은, 예, 참 소시민도 나눠줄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두 부자이야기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됩시다. 부자 로또 삽시다. 부자 됩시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